여긴 클리솝스역. 시작됐어.
가는 거야.
곤란해질 거야.
불 보듯 뻔한 일.
어떡하지?
어떡하긴
이젠 멈출 수 없어.
일단 여길 벗어나. 로스 아빤 우리 집에 전화하겠지. 그럼 너희 엄만 우리 집에,
또 너희 엄마 우리 집에. 그리고 모두 난리 부르스를 치겠지.
너희 엄마? 어? 아이 씨발! 아이 씨발! 엄마야! 어젯밤 야간 근무셨는데 로스네 아빠가 깨웠나봐.
하느님, 제발 우리 엄마한테는 아무도 전화하지 않게 해주세요.
괜히 받지 마. 절대 받으면 안 돼.
하지만 우리 엄마는 내가 전화를 안 받으면 돌아버릴 거야.
그러니까 받지 말라는 거야, 이 멍청아. 다들 전화기 꺼.
우리 엄마 어떤지 잘 알잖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날 죽일 거라고. 미친!
야!
왜?
우리 아빠는 어떻겠어? 우리 아빠 어떻겠어? 그래도 이건 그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야. 안 그래, 블레이크?
케니, 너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으면 당장 꺼. 아니, 그치만. 아! 이거 받아야 돼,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잘 들어! 제발. 야, 우리 하나만 약속하자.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전화긴 절대 켜지 않기로. 오케이?
타야 돼.
저 남자까지.
시작됐어.
가는 거야.
가다가 무슨 일이 생겨도
그냥 받아들여. 끝내주네.
무섭고 끝내줘.
결국 기차는 떠나 떠나.
매던 화장실이 폭발한 순간 처음 느껴보는 이 감정. 역할 기열 사이 상상도 못했어. 이렇게 좋은 기분이지. 덜컹대는 기차 소리 앞으로 달려가. 이미 저질러 버렸잖아. 우린 지금 함께고 어쨌든 해냈어. 아무도 우리 막지 못해. 시작했어.
가는 거야.
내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